안녕하세요. 카이스트 Mommyson입니다. 삼성전자의 주가 전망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엔비디아라고 하는 회사가 ARM 인수를 검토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이 에이알엠을 어디에서 인수할 것인가가 핫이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미국 마이크론의 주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성전자와 삼성전자우의 주가 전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엔비디아라고 하는 미국 반도체 회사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ARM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블룸버그, 블룸버그는 미국 경제신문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블룸버그에서 뉴스가 나왔는데요. 엔비디아 반도체 디자인 업체 ARM 인수 검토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이 엔비디아라고 하는 회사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 회사의 로고는 이렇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쓰시는 컴퓨터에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엔비디아는요, 지피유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지피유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쉽게 얘기하면 그 컴퓨터에 들어가는 그래픽카드인데요. 이 그래픽카드가 뭐냐면은 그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요, 처리해주는 반도체 부품입니다. 거기다가 씨피유 기능이 조금 더 첨가된 것을 우리가 지피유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이 지피유를 만드는 미국 반도체 회사인데요. 이 지피유라고 하는 것이 예전에 그 비트코인 채굴할 때 많이 쓰여가지고 그때 이 회사가 돈을 왕창 벌었습니다. 그때 그 비트코인 채굴한다고 많이 쓰이던 게 이 지피유였고요. 그리고 또 요즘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데이터 센터 등의 이 회사가 기술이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요즘 주가가 많이 오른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가총액이 한 삼백조 정도 되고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턱밑까지 쫓아온 그런 회사입니다. 이 회사에서요, ARM 인수를 검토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혹시 이 에이알엠이라고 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번 주 월요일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엔비디아라고 하는 회사의 주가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일봉이고요. 코로나 사태 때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요, 다시 쫙 올라가지고, 어, 코로나 이전 때의 고점을 넘어서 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어, 요즘 인기가 좋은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턱밑까지 쫓아온 그런 회사입니다. 자, 이 엔비디아가 에이알엠을 인수할까라는 소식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 그래픽 카드 업체 엔비디아가 소프트뱅크 그룹이 소유한, 이 소프트뱅크 그룹은 손정의 회장이 갖고 있는 회사죠. 그 소유한 영국 반도체 설계 기업 에이알엠의 인수에 관심을 나타냈다라고 전했죠. 그래서요, 이 엔비디아가 ARM 인수와 관련해 최근 수주 동안 소프트뱅크 측과 접촉한 것으로 알려졌다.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최근 수주 동안 어쨌든 손정의 회장과 엔비디아가 서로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죠. 에이알엠을 인수할 것인가 말 것인가, 또는 뭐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렇게 좀 얘기를 한 모양입니다. 자, 그런데 이 손정의 회장이요, 엔비디아만 접촉을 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애플하고도 접촉을 했다고 하네요. 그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요, 실제로 블룸버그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해 소프트뱅크가, 이 소프트뱅크는 손정의 회장의 회사죠. 소프트뱅크가 애플과도 접촉해 ARM 매각 관련 논의를 했다고 전했다고 돼 있죠. 제가 보기에는요, 이 손정의 회장이 아마 애플과 제일 먼저 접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그 결과가 아마 신통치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엔비디아하고도 지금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소식을 종합해 보면요, 손정의 회장이 현재 지금 여러 군데를 알아보고 있는 것 같죠? 요즘 이 손정의 회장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알엠을 매각하기 위해서 여러 회사를 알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장보다는 매각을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각을 하기 위해서 여러 군데의 회사를 알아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요, 독점 문제 때문에 ARM 매각이 무산될 수도 있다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요. 삼성전자가 ARM 지분 인수에 나서지 않을 가장 큰 이유로 독과점 관련 우려를 내놓는다 이라고 돼 있죠. 예를 들어서 퀄컴이라고 하는 미국 반도체 회사가요, 네덜란드의 반도체 업체인 엔엑스피, 뭐 잘 모르시겠지만 하여튼 이런 회사가 있습니다. 이런 회사를 사십팔조 원 규모에 인수하려 했지만 지난 이천십팔 년 중국이 이를 불허하며 결국 인수에 실패했다라고 돼 있죠. 왜 이런 거냐면요, 요즘에는 특정 기업이 인수 추진 시 독점 우려가 있을 경우에 이에 영향을 받게 되는 유럽, 중국, 미국, 일본 등 주요 국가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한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요, 요즘에는요, 어떤 회사가 다른 기업을 인수하려면 그 독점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독점 심사에서 만약에 불허 결정이 나면요, 그 인수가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ARM 매각이 어쩌면 무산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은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의 주가도 한번 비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일봉이고요. 자, 코로나 사태 때 쭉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을 했다가요. 야, 옆으로 이렇게 그냥 계속 횡보만 하고 있죠? 야, 이런 주가의 흐름도 참 보기 힘든 주가의 흐름이죠? 거의 뭐 옆으로 횡보만 하잖아요. 뭐 특별히 내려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특별히 또 상승을 하지도 않고, 좋게 얘기하면 안정적이고요. 또 나쁘게 얘기하면 지지부진한 주가의 흐름이 되겠죠. 자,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요, 어제 실적을 발표했거든요. 그런데 실적이 잘 나왔단 말이에요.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렇게 빌빌 기고 있죠. 제가 봤을 때는요, 현재 메모리 반도체 업계에 대한 사람들의 시선이 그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페이지는 마이크론이라는 회사의 주가입니다. 이 마이크론이라고 하는 회사는요, 미국에 있는 메모리 반도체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규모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는 좀 작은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의 주가를 보시면요, 코로나 사태 때 쭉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 반등을 했죠. 어, 그러다가 출렁출렁 하면서 가고 있는데요. 뭐 최근에 들어서 조금 상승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지난 고점만큼 올라오진 못했죠. 마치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과 조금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현재 메모리 반도체의 현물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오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메모리 반도체 가격 지수입니다. 현물가고요. 최근 일 년을 나타낸 겁니다. 올해 들어서 한동안 쭉 올랐다가요. 다시 또 쭉 떨어졌죠? 어, 이제 작년 저점과 거의 같아졌죠? 어, 이제 조금만 더 내려간 다음에요. 이제 반등을 해야 됩니다. 이제 반등을 못하고 계속 더 내려가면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조만간 여기서 반등하는 것을 바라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미국 증시인 에스앤피 오백 지수입니다. 자, 코로나 사태 때 주가가 쭉 떨어졌다가요. 다시 쭉 상승을 했죠. 어, 하지만요, 아직 코로나 이전의 고점까지는 아직은 못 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지금 한국 증시의 상황과 거의 비슷하죠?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요. 올해 십일월이 미국 대통령 선거죠. 그래서 아마도 올해 십일월까지는 계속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것은 한국 증시의 상황입니다. 코로나 사태 때 쭉 빠졌다가요. 다시 쭉 상승을 했죠. 이제 거의 코로나 사태 이전에 최고치에 거의 근접을 했죠. 어쨌든 현재 미국 증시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한국 증시도 한동안은 계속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드디어 삼성전자의 주가 차트입니다. 제가 오늘부터는요, 삼성전자 보통주의 주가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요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삼성전자 보통주로 검색을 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보통주를 먼저 넣었습니다. 자, 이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요. 코로나 때 이렇게 쭉 빠졌다가요. 일 차, 이 차, 그다음 삼 차 가다가 파동이 부서지면서 내려왔고요. 다시 일 차, 이 차 상승하고 삼 차 가다가 이제 파동이 부서지면서 쭉쭉쭉 횡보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도요, 가만히 보시면 저점이 계속 올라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맨 마지막이요. 사실 큰 파동처럼 보이진 않지만요. 요것도 사실 작은 파동이라고 볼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살짝 올라갔다가 살짝 다시 내려온 상황입니다. 어쨌든 현재 지금 저점이 계속 올라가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죠. 게다가요, 요즘 외국인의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 조금씩 조금씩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페이지에 삼성전자의 적정가를 한번 함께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매수 추천가인 오만 삼천 원 지점이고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제 매수 추천가를 이제 훅 넘어가 버렸죠? 그리고 여기가 적정가인 오만 칠천 원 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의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이 외국인이고요. 이쪽이 국내 기관입니다. 자, 외국인을 보시면요. 월, 화, 수, 목, 금 해서요. 이번 주 화요일에 엄청나게 매수가 많이 들어왔었죠. 그리고 최근 경향을 보시면요. 외국인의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죠. 뭐 긍정적인 주가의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기관의 매매 동향인데요. 국내 기관 같은 경우는 외국인처럼 그렇게 매수가 많이 들어오고 있진 않죠. 뭐 최근 들어서는 오히려 조금 팔고 있는데요. 뭐 하지만 큰 특이사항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삼성전자 우의 주가 차트입니다. 삼성전자 보통주와 거의 비슷한 모습이긴 한데요. 맨 마지막에 파동이 부서진 상태로 조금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 보통주와 마찬가지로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티 안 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어쨌든 한동안 긍정적인 주가의 흐름이 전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적정가를 함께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매수 추천가인 배당 수익률 삼 퍼센트 지점이죠. 사만 칠천 원 지점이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요 사만 칠천 원 부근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요, 여기가 적정가인 배당 수익률 이 점 팔 퍼센트 지점인 오만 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뭐 언젠가는 요 오만 오백 원 지점까지는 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이것은 삼성전자 우의 외국인과 국내 기관의 매매 동향입니다. 외국인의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삼성전자 보통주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최근에 이렇게 외국인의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긍정적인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요, 국내 기관의 경우를 살펴보시면 최근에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삼성전자 보통주의 경우에서도요, 국내 기관 같은 경우는 좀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과 국내 기관의 매매 동향이 조금 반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요, 이 물량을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이 국내 기관이 파는 요 물량보다 외국인이 사는 이 물량이 더 많습니다. 그냥 그래프만 막상 보시면요, 이 국내 기관이 마치 더 많이 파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요 숫자를 자세히 보시면 외국인의 매수 수량이 좀 더 많기 때문에 긍정적인 주가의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삼성전자의 이 분기 공식 실적 발표일이 다가왔습니다. 지난번에 발표했던 건 잠정 실적 발표일이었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인 칠월 삼십일 오전 열 시에 공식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이때는 삼성전자의 각 부분별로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을 발표해주는 날이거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